안녕하세요, 더키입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laughs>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고요. 어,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거제 구조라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출조일은 삼월 십육일 토요일이고 물때는 열네 물인데요. 어, 오늘 여기에 나온 이유는 빅게임 파핑, 지깅 낚시를 하려고 나와 봤습니다. 어, 아직 시기가 조금 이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대상어인 방어나 부시리 얼굴을 보는 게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최근에 좀 조황을 보니까 농어하고 참돔이 제법 잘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에스엘제이하고 슬로우 지깅으로 어, 방어와 부시리는 물론이고, 네, 농어나 참돔도 같이 한번 좀 노려볼 예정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한 두 시 정도 됐어요. 네. 그래서 배는 한 두 시, 네 시 한 반 정도 출항을 한다 그래서 어, 잠깐 쉬었다가 포인트 들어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사십여 분 정도 이동해서 첫 포인트로 홍도에서 캐스팅을 시작해봅니다. 오랜만이라서 더욱 설레는데요.
캐스팅.
출항 전에 소식을 전해 들었던 내용으로는 아침에 해뜰 무렵인 지금 시간대에 반응이 제법 괜찮다고 들었는데 어, 기대하면서 캐스팅을 해봅니다. 아직 시기가 좀 이른 만큼 좋은 활성도를 기대하기는 힘들어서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큰 펜슬보다 그 이하의 좀 더 작은 펜슬로 준비해서 시작해봅니다. 시기가 시기인지라 사이즈 좋은 거보다는 이번 출조 대상어 얼굴만이라도 보고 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어.
먼 발치에서 갈매기 떼도 보이고 선수 쪽에 계신 분들께서 벌써 체이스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체이스.
생각했던 것보다 활성도가 좋았습니다. 첫 포인트에서 시작부터 체이스에 선수에 계신 분은 벌써 바이트를 받고 랜딩을 하고 계시네요.
오, 나이스.
예상과는 달리 시작이 좋았고요.
어, 죄송합니다. 캐스팅.
어려운 시기인 만큼 지속적으로 활성도가 좋지는 못하기에 조금이라도 상황이 좋을 때 바이트 받을 확률이 높기에 열심히 좀 액션을 줘봅니다. 저도 기대를 나름 해보면서 액션을 줘보는데 아직 이렇다 할 반응은 없는데요. 이제 시작인 만큼 조급해 하기보단 기회가 오기를 좀 기다려 봅니다.
캐스팅.
다시 캐스팅해서 액션을 줘보는데요. 어, 먼 발치서 갈매기가 주변을 맴돌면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만큼 무언가 하나 와줄 것 같은데요.
어, 체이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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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체이스! 아니, 아니, 못 먹었어. 숏 바이트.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았는데 수중에서 몇 녀석들이 펜스를 체이스하면서 바이트를 하지만 숏 바이트로 끝이 납니다.
고기 있습니다.
기회가 곧 한번 찾아올 것 같아 보이는데요.
캐스팅! 캐스팅.
분위기가 좋은 첫 포인트 시작이었는데 아쉽게 훅셋과 랜딩까지는 이어지지는 못합니다.
에. 에.
다음 기회를 노려보기로 하는데요.
캐스팅.
첫 포인트에서 활성도가 좋았는데 다음 흘림부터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무런 반응이 없고 몇 번의 흘림 동안 체이스도 없이 조용히 시간이 흘러만 갑니다. 첫 포인트에서는 시마노 별주평정 백구십 주황색을 사용을 했는데 활성도가 떨어진 걸로 보여서 좀 더 작은 시마노 헤드딥 백칠십오 클리어 타입으로 교체해봤습니다. 멸치 베이트가 들어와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적극적이지 않은 상황인 만큼 어, 유색 계열보다는 클리어 색상이 이 시기에 좀 더 좋은 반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는데요.
캐스팅.
캐스팅 후 아래로 길게 jerking해주면서 펜스를 계속 끌고 와 봅니다.
어, chase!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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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 Bite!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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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아, 작아, 너무 작아.
길게 jerking해서 오던 중 한 녀석이 물어주는데요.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요.
사이즈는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도 이 시기에 뭔가 반응해주는 녀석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즐거운데요.
우와! 작아요.
귀한 고기 지금 왔다.
<laughs>
오케이,
네. 아, 감사합니다.
사이즈는 좀 작지만 그래도 귀중한 손맛에 더욱 반갑고 고마운 녀석이 한 마리 와줍니다.
귀엽네. 볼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올해 첫 수다.
사이즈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올해 첫 고기인 만큼 그래도 기념으로 사진도 하나 남겨봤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전 들물 동안 홍도 이곳저곳을 둘러다니면서 열심히 방어와 부시리를 찾아보지만 결국 제고기를 마지막으로 배 전체적으로 이렇다 할 반응은 더 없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이제 날물 때 기회를 보기로 하고 안경섬으로 와서 에스엘제이를 시작해 보는데요. 최근 농어 반응이 좀 괜찮았다고 해서 시작을 해봤는데 이렇다 할 반응이 잘 없습니다. 물돌이 때라 물이 거의 가지 않기도 했고 베이트들이 많이 빠지기도 했는지 반응이 잘 없는데요. 지그로만 반응이 없어서 에스엘제이용 카드채비를 달아서 같이 내려봅니다. 어구는 보이는데 상대적으로 사이즈가 작은 에스엘제이에도 반응이 잘 없어서 카드채비를 달아서 내려보니 바로 반응이 오는데요. 사용한 채비는 자칼 플래그트랩 SLJ 사비키 채비인데 삼 단이라 지그를 달고 사용해도 엉킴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이...
에스엘제이로도 반응이 잘 없는 경우에 응용으로 몇 개 챙겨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좀 사이즈가 많이 아쉬운 솜뱅이가 올라와 줍니다. 작은 친구인 만큼 훅을 제거하고 바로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농어가 없는 건 아니라 계속 찾아보지만 주변의 조업배들에서 생미끼에만 간간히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생각보다 쉽지 않은 상황이 이어지는데요. 또 다른 배들을 살펴보니 열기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속 열기를 올리시는 걸로 봐서는 열기가 붙은 것 같기도 해서 저도 열기를 한번 노려봅니다.
뭐가 있는데? 뭐가 있는데?
무게가 묵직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달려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출조라 그런지 어, 뭘 잡아도 낚시가 되게 즐거운데요.
왜 아까 전에 풀어준 애가 다시 올라오지?
아까 풀어준 녀석이랑 비슷한 사이즈의 솜뱅이가 다시 올라옵니다. 이 녀석도 훅을 제거하고 바다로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드디어 열기 낚시로 바뀌었어. 열기 낚시로, 열기 낚시로 바뀌었어.
고기요?
네. 오, 이게 뭔, 뭔데?
어.
이야, 사이즈.
뭐 살 거야?
어.
야, 바다다다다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 아, 잘 먹다.
이야, 열기 아, 와라. 오띠. 철수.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무사히 낚시를 마치고 다시 구조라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오전 첫 포인트로는 홍도에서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요. 어, 초반 한 삼십 분 정도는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뭐 체이스도 많이 있었고 숏 바이트로 이어지는 일도, 어, 제법 있었는데 초반 삼십 분이 흐른 다음부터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어, 반응이 싹 사그라들더라고요. 그래서 오전 들물 때 좀 홍도에서 계속 캐스팅을 해봤는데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안경섬으로 넘어왔고요. 안경섬에서 또 이제 에스엘제이하고 파핑을 좀 시도를 해봤는데, 어, 파핑은 네, 좀 반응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쉽지만 좀 작은 부시리 한 마리를 보고 끝이 나고, SLJ 같은 경우는 이제 농어하고 참돔을, 어, 좀 노려봤는데, 어, 농어와 참돔도 좀 상황이 많이 안 좋아서 네, 얼굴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열기들을 좀, 어, 잡을 수 있어서 그래도 나름 뭐 재밌게 손맛을 보고 돌아왔고요. 어, 좀 오늘 뭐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출조를 했는데, 네, 역시 좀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 되면서 이제 뭐 기온도 많이 올라가고 수온이 이제 올라가게 되면 어, 활성도도 더 좋아지고, 어, 분위기도, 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고, 어, 좀 예상을 해보고요. 어, 아쉽지만 네, 오늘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Until I let go.